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래미안라그란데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래미안라그란데 1단지와 2단지 사이의 메인 도로가 개방이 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공사장 펜스 밖으로만 래미안 라그란데를 볼 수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차로 다닐 수 있게 개방이 되었어요. 하지만 아직 인도는 조성이 안 되어서 도보로 통행은 불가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통행로의 생생한 모습을 담아내기 위해 드론으로 촬영을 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통행로에는 인도 포함 폭 20m 정도의 신설도로가 설치되었으며 소나무의 명가 래미안답게 드론으로 바라본 메인 도로의 양쪽으로 소나무 조경이 나란히 심어져 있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주통로를 중심으로 남쪽에 있는 단지가 2단지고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북쪽에 있는 단지가 1단지이며 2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통로는 단순한 도로가 아닌 주출입구로 사용될 예정이라 입주민들의 동선이 한결 편리해질 것으로 보이며 1단지 방향으로는 10m 규모의 가로공원형 공공보행 통로가 설치되는데요. 녹지가 포함되어 있어 걷기 좋은 산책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 구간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바로 상업시설인데요. 대형마트와 커피숍, 베이커리, 도넛가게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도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민간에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사전점검과 입주 예정일이 머지 않았다는 뜻인데요. 앞으로 다가올 사전점검은 12월 6일부터 8일까지 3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말이 포함되어 있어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시간을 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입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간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유있게 일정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사전점검 시에는 꼼꼼하게 체크하실 수 있도록 미리 체크리스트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기 콘센트, 수도, 난방, 벽면 마감 상태 등을 세세하게 확인하시면 좋겠죠. 혹여 사전점검에 무엇을 체크해야 하는지 모르시겠거나 혼자 참석하시는 분들은 저희 래미안 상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 일요일에는 래미안라그란데 입주 예정자 협의회 총회와 입주 준비 설명회가 한국외국어대학교 강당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잔금 대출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다고 하니 입주민분들은 꼭 시간 내시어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래미안 라그란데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바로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래미안 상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래미안 라그란데의 드론 촬영 영상도 주기적으로 업로드 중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